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하나님이 말씀을 믿느냐고 말씀하신다면 예, 주님 믿습니다. 여전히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냐고 묻는다면 예, 주님, 여전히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은 운행하고 계시고 하나님 그 한패 한 땅 가운데 인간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들이 살아날 것을, 그들의 발목에 힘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달려갈 것을 믿느냐고 물으신다면 예, 주님 믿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셨고 그들의 소-, 신음소리를 다 기억하고 계시사 하나님 달려갈 그날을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 분단이라는 시간이 하나님 너무 오랜 우리 가슴에 상처를 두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와서 하나님 잠을 자도 하나님 밤이면 여전히 그 땅 가운데 헤매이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눈물이 턱 끝까지 차올라서 하나님 언제까지냐고 울부짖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이시여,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우리가 달려가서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 먹는 것 입는 것 주는 것 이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날을 하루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누가 나를 위해서 갈 것이냐고 물을 때 우리가 기도하는 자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주의 복음을 들고 한 손에는 사랑을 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땅에 울부짖는 하나님의 눈물이 고여있는 그 북한 땅을 향하여서 하나님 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여 간절히 원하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이 밤 이 자리에 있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혀 주십시오. 하나님의 심장을 우리에게도 이식시켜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눈물이 고인 곳에 정말로 우리의 눈물이 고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아픔에 점있는 곳에 우리의 심장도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보다 복음을 덧입혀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먼저 메마른 뼈와 같지 않도록 생기로 불어넣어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고 사랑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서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만의 이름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들 가운데 너무나도 선명하여서 주님을 경배하지 않고서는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일하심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 떨며 여전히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여전히 그 나라를 위하여서 주님, 내가 너무 부족하지만 내가 너무 연약하지만 그러나 주님 나를 사용하여 달라고 고백하는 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를 주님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 부모 세대들의 눈물과 그들의 기도를 잊지 않으심을 하나님 기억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다시 한번 그 심령에 대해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를 간절히 찾는, 하나님을 정말 온 마음과 온 힘과 우리의 생명을 다하여서 사랑하는 아버지 그 현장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과 모든 예배와 하나님 경배와 영광을 홀로 받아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자가의 전달자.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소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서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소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릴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모진 고난 핍박이 와도 우리 믿음 더욱 견고해 선포하리 하나님 나라 주님의 교회 승리하리라. 주님의 명령 따라 한국교회 일어나리라. 죽음 앞에서라도 돌아서지 않으리. 부흥의 불길 따라 선교 한국 일어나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명령 따라 북한 교회 일어나리라. 죽음 앞에서라도 돌아서지 않으리. 부흥의 불길 따라 북한 교회
일어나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명령 따라 북한 교회 일어나리라. 죽음 앞에서라도 돌아서지 않으리. 부흥의 불길 따라 북한 교회 일어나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오실 때까지.